시편 49편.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메멘토 모리. 옛날 로마에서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 개선행진을 할 때 노예 하나를 뒤따르게 하여 메멘토 모리라고 외치게 했습니다. 라틴어 메멘토 모리는 죽음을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지금은 승리감과 사람의 환호성, 박수갈채에 취해 있지만 언젠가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의도였습니다. 그러면 기고만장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죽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내가 언젠가 죽는다는 사실보다 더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또한 인생사에서 죽음처럼 공평한 것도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주 죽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루하루 사는 것이 나의 죽음에 점점 가까워지는 것임을 알고 오늘 하루를 더욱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소유하고 누리고 즐기는 것에 대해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번영하고 성공한다고 해서 세상을 전부 가진 것처럼 좋아하지도 않고 실패하고 가난하다고 하여 심하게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분복에 만족하며 자족할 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목표는 성공이 아니라 성실이고 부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에 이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개역개정을 보면 시인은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함이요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라고 탄식하고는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라고 반복합니다. 인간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존귀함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유한한 존재임을 깨닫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피조물이며 유한한 존재임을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고개 숙이고 그분의 뜻에 따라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존귀함, 즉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는 길입니다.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우리의 삶의 마지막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을 기억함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소중한 하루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소중한 하루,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있게 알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에 살아갈 이유가 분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참된 만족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